그냥 하면서 어 네메시스 너무 좋아요. 자기장 장치 나올걸요. 사 티어 나오면 앞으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점령전 나온 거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서버 이전은 언제나 나올까? 아, 좀 있으면 쟁도 하겠죠. 상상 스펙업 막 하면서 그냥 시간 두 시간 때워버려. 그래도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아. 나 알에프를 좋아한다고. 어. 알에프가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아이템 가격만 좀 올라가야 됩니다. 디렉터님들. 아이템 가격이 떨어지면 계정 가치가 떨어지고요. 계정 가치가 떨어지면 과금하는 게 투자를 해도 오백만 원을 투자해도 캐리값은 이십만 원 이렇게밖에 안 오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과금을 잘 안 합니다. 한번 나간 유저는 다시 그 게임을 잘 돌아보지 않습니다. 있는 사람들이 나가지 않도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도안도 좀 삭제해주세요. 영비 이십 원 게임은 처음 봄. 그러니까 좀 그런 거는 딱 켜봤을 때 이 게임의 흥망성쇠를 판단할 수 있는 건데 영도안 이십 원 이런 거는 나도 처음 봐, 태어나서. 영도안 이십 원인 게임은. 이건 엄청 빼버려야 돼, 내가 봤을 때. 육 티 이기모기가 더 비싸네. 그러니까 영템은 영템의 가치를 하게끔, 아니면 팔아서 크레딧이라도 되게끔 해주다든지, 이걸 팔아가지고 크레딧이라도 많이 받게 해준다든지 뭐가 있어야 된다니까. 노드로 좀 바뀐다든지. 이 아이템 세부적인, 나 진짜 미팅 한번 하고 싶어. 알에프 디렉터님들이랑. 내가 뭐 정리해서 말하진 않겠지만 대화에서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 바로바로 대답할 수 있어. 알에프를 그래도 처음부터 계속 플레이 해왔던 일 인으로서. 제작서가 나오든지 아니면 이걸 팔아갖고 노드로 해주든지 뭔가 할 수 있는 걸 만들어야 돼. 가치가 낮아진다는 건요, 단순합니다. 수요가 없는 거예요. 공급은 많은데. 그러면 뭐겠어요? 수요를 늘려주면 됩니다. 수요를 늘려주려면 뭐 해야 됩니까? 예, 다른데 활용처를 만들어줘야 돼요. 활용처를 쓰려면 뭐 해야 됩니까? 평균적으로 다 사람들이 필요한 템들 만들어줘야 된다. 그리고 레벨업 좀 했던 사람들은 엠에이유 런처 업그레이드 풀로 한 지가 지금 두 달이 넘었습니다. 노드는 현재 전투 모듈 쓰는 거랑 프라임작인데, 프라임작은 실질적으로 패키지로 해서 나오는 영 프라임 노드로 하고요. 이거 쓸 일이 별로 없어요. 전투 모듈 있잖아 라고 하는데 효율이 너무 안 나와요. 공용 사 층이랑 전용 이 층 아직도 안 나왔어요. 오늘 나온 게 아니에요? 안 나왔네. 팔월 중 이게 안 된다니까. 나올 때 팍팍 나와야 돼. 내면 사 층 나와서 올라올 수 있는 인원 한 서버당 몇 명 돼요. 레벨 제한을 걸 필요가 없었어요. 알에프 기조가 아 레벨 제한을 뒀던 거 했는데 과감하게 그런 거는 버려주십시오. 이거 요구 레벨 낮춰도 됩니다. 어차피 투력 낮으면 사냥 못하는 거. 와서 spec up 할 수 있게끔 해야지. 레벨은 금방 못 따라오거든요. 다 다음 주에 나오면은 무조건 늦어요. 다음 주에는 나와가지고 서버 이전을 시끌벅적 해야 돼. 그리고 쟁 보여주고 이래야지. 효율 안 나오면 내려가서 사냥을 하겠지만 업데이트가 나왔을 때 그래도 목표라는 게 생길 거 아니야. 아, 내가 투력 조금만 더 올려가지고 여기서 사냥해볼까? 근데 레벨 제한은 아, 레벨이 이건데 씨 언제 올려. 아, 사냥이 안 되면은 패키지를 사든 과금을 하든 생다이아를 충전을 하든 아니면 어둠의 경로로 다이아를 구하든 뭐라도 합니다. 모듈을 돌리든 프라임작을 하든 장비 러쉬를 하든 굳이 본인들이 만들어둔 틀에 갇힐 필요가 없습니다. 내매 삼 층이 레벨 제한이 있었으니까 내매 사 층 꼭 레벨 제한이 있어야 돼. 이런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? 최소치로 해도 되잖아요. 칠십이로만 해도 돼. 어차피 사냥 못해. 이게 뭐 사 렙 차이 나가지고 똑같이 사 렙 차이 나게 한 건데 이거는 그냥 깨면 돼요. 삼 층 때 아, 칠십이 렙이 제 저렙인데 사 렙 차이 나겠으니까 요것도 똑같이 해야 돼. 이거는 자신이 만드는 룰에 본인들이 갇히는 겁니다. 아무 의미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뭔가 컨텐츠가 나왔을 때 사람들이 많이 참여가 돼야 된다. 외행성 점령전 그건 언제 나오는 거야? 이번 주에 나오는 게 아니야? 또. 어, 나 요즘 좀 알에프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화날라고 하네. 나 알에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니, 관심 없으면 진짜 웃으면서 막 알에프 갓게임이라고 막 하면 돼. 그냥 나는 연장에, 연장에 무조건 목말라. 나 그냥 알에프 연장만 해주세요. 알에스 개꿀, 개꿀 이래도 돼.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. 진짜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충신입니다. 이게 인간 상황에서도요, 바른 말 하는 사람을 나쁘게 보면 안 돼요. 나한테 잘못됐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입니다. 어, 확장인데 레벨 제한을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. 진짜 많이 양보해서 칠십사 레벨까지 해줘. 칠십사 레벨 안 된 거는 들어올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해. 어, 칠십사까지는 해줘. 칠십사랑 칠십팔은 차이가 많이 나요, 형들. 라인의 메리트를 많이 만들어줘야 돼. 중립이 왜 많아요, 알에프가? 쟁이 왜 좀 덜 활발합니까? 라인을 해서 얻는 혜택보다 중립으로 편하게 사냥을 하고 쌀먹으라는 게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 이거야. 라인에 들어와서 삼 티 보스템, 사 티 보스템 나오면 뭐해? 어차피 투력순으로 잘라가지고 본인들 차례 오지도 않아. 근데 광산전 분배금도 많이 줄어들었어. 상위 캐릭터도 많이 가져가. 뭐 참가는 많이 하라고 해. 추수 체크해야 돼. 귀찮아. 메리트는 적어. 전용 채굴장 뭣도 없어. 하루에 한 시간 들어오는데 안 가도 그만이야. 너희나 많이 가. 이런 마인드라고. 그리고 맵을 아끼지 마세요. 이거 솔직하게 내매 오 층까지도 내버려 그냥. 영템도 마찬가지야 형들아. 컬렉션 영컬렉 미리 내놨어야지. 그랬으면 영템 가치가 이미 안 떨어졌어요. 영템 가치가 미리 안 떨어졌다니까. 이미 육 강, 팔 강, 구 강, 십 강 영컬렉 있었어 봐. 물질 변화도 있는 마당에 이미 영템 가격 자체가 지금 천사백 원인데 이게 아무리 안 됐어도 이천오백에서 삼천 선을 뚫히면 안 된다 이거야. 불과 물질 변화 나왔을 때만 해도 영템들이 이, 삼천 원 했었어. 지금 얼마 아무것도 안 냈는데 한 달 만에 반토막이야 형들. 반토막이라고.
매출이 왜 안 나오지? 바로템에 사람들이 왜 계정을 많이 던지지? 왜 중간에 접지? 업데이트가 모자른가? 업데이트가 모자른 거 플러스 가치가 내려가서 그런 거예요. 가치가 내려가면 계정값이 내려간다니까. 계정값이 내려가면 뭐야? 내 캐릭에 과금을 많이 안 해요. 천만 원 과금하는 순간 마이너스 감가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두드려 맞는데 누가 하냐 이 말이야. 이럴 때는 어떻게 된다? 아이템 가치를 올려주세요. 활용처를 많이 늘려주세요. 진짜 간절하게 얘기합니다. 알에프 시원하게 롱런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왜 빨리 죽으려고 하십니까? 진짜 이거 경제, 내수 경제 시스템 살려야 됩니다. 앞에서 내가 한 일억 먼저 썼는데 뒤에서는 삼천만 원만 써도 따라오게끔 돼 있다니까 지금 상황이. 길드원들하고 좀 오래 하고 싶어요 저는. 엠엠오알피지가 그리고 또 다 게임만 해서 하나 분위기란 게 있거든. 옆에 길드원이 적고 다른 게임 가면은 다른 게임 가고 싶다 이 말이야. 방송 키면 막 싸우고 쟁하고 이러지. 지금 이제 들어오면 다 물질 변환, 컬렉션, 물질 변환, 컬렉션, 전투 모듈, 가끔 가다 패키지에서 신화, 득템도 좀 하고 길드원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거. 넷마블 형님들 절대 재범군주가 알에프를 디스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저 새끼가 진짜 알에프에 관심이 있는 새끼구나. 이 새끼 싸가지는 좀 없어도 그래도 옳은 말 하네. 얘 말도 조금, 조금이라도 들을 부분이 한두 가지라도 있었는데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십시오. 그냥 하면서 어 네메시스 너무 좋아요. 자기장 장치 나올걸요. 사 티어 나오면 앞으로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점령전 나온 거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서버 이전은 언제나 나올까? 아, 좀 있으면 쟁도 하겠죠. 상상 스펙업 막 하면서 그냥 시간 두 시간 때워버려. 그래도 되는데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아. 나 알에프 좋아한다고.